시편 95편입니다. 오늘 시편 95편 오늘하고 내일 같이 이렇게 이틀에 걸쳐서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1절에서요 7절까지만 같이 우리 읽고 나누겠습니다. 시편 95편 1절에서 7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부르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로 그를 향하여 즐거이 부르자. 대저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 위에 크신 왕이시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 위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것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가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대저 저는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 손의 양이라. 너희가 오늘날 그 음성 듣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 여러분 역시 이 95편도 하나님을 가리키는 신, 다스린다고 하는 의미를 가리키는 정, 신정시입니다. 95편도. 여러분 그 작자 미상으로 되어 있는데요. 성경의 그 번역본들이 여러 개가 있죠, 그죠? 예. 여러분 그 70인역이라고 있습니다. 70인역. 이 70인역은 기원전 3세기에 그 알렉산드리아라고 있습니다. 이집트에 있는 그 옛날 그 2000년 전에는 그 상당히 유명한 도시입니다. 여러분 그 지중해 3대 도시 중에 하나예요. 안디옥, 알렉산드리아, 다소, 이게 지중해 3대 중요한 도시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그 알렉산드리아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는데 그때에 그 구약 성경을 헬라어 성경으로, 유대인들인데 유대인들이 자기 언어를 많이 이렇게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그 헬라어 그 당시 상황이니까 언어가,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 성경으로 번역한 그 성경이 이제 70인역이라고 그럽니다. 이제 영어로는 Septuagint라고 그러는데 그 70인역에 의하면 95편, 이 시편 95편은 다윗의 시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지은 것으로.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위에 다윗의 시라고 하는 말이 없는데 그 70인역에는 이 95편이 다윗의 시다, 이렇게 아주 그냥 이렇게 이름을 박아놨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95편에 있는 이 말씀을 인용을 하는데요. 구약 성경에, 히브리서에 보면 그 말이 나와요. 요 말씀을 인용하는데 요 95편의 이 말씀을 다윗의 요 말씀을 인용한 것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히브리서 4장 7절에 가면 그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뭐 여러 가지 근거로 인해서 이 95편을 다윗의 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뭐 다윗이 지었든 어떤 신앙인 작자 미상이 지었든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내용으로 오늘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그 말씀 가운데 오늘 1절에서 7절 가운데를 한번 쭉 보시면 여러분 거기 그 1절에 오라 이렇게 되어 있죠? 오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예. 오라 이렇게 하고서 1절부터 5절까지가 한 주제고요. 예. 그 다음에 6절에도 보면 또 오라 그렇게 되어 있죠? 6절에 오라 이렇게 하고서 7절까지가 한 그 주제입니다. 예. 자, 우리 한 두 주제인데 오늘 우리 같이 한번 좀 나눠봅시다. 먼저 1절, 2절을 보면 오라 이렇게 놓고요. 뭐 하자고요? 뭐 하자고 나옵니까? 여러분 거기다 혹시 여러분 펜 있으면 동그라미를 치면 좋아요. 1절에 여호와께 노래하며, 또 그 다음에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부르자. 동그라미 치면 좋고요. 즐거이 부르자. 그 다음에 2절에 감사함으로, 거기다 동그라미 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반절에 즐거이 부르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래하는데 즐겁게 부르자는 겁니다. 감사한데 즐겁게 부르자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찬송 즐겁게 부르셨어요? 49장 참 즐거운 노래. 예. 제가 미션스쿨 다녔는데요. 고등학교 때. 예. 이 49장을 제가 합창단이 있었거든요. 예. 한 60명의 합창단이 이 49장을 단음으로 합니다. 단음으로. 그 당시에 서울음대 나오신 최봉구 선생님이 음악 선생님이셨는데, 예, 잊어버리질 않아요. 예. 한 60명의 학생들 남성으로 구성된 합창단 딱, 예, 목요일마다 매주 목요일마다 채플이 있거든요. 근데 이 49장을 단음으로 남자 60명이 딱 강약을 넣으면서 참 아름다운 노래 아 하면서 막 <laughs> 아주 굉장히 신나게 불렀던 찬송이 이 49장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오늘 그렇게 부르셨어요? 예? 여기 오늘 이 시편 기자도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 즐겁게 부르자, 즐겁게 부르자 이렇게 하는데, 예? 여러분 새벽에 찬송 즐겁게 부르면 막 깹니다. 깨. 잠이 깨고요. 예. 자, 근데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즐겁게 불러야 되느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 보면 3절에도 자 보세요. 이렇게 부르자 해놓고 3절에 히브리 말로 이게 키라고 하는 말인데 영어의 because입니다. 뭐뭐 때문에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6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6절에도 오라 이렇게 해놓고 7절에 왜냐하면, 여기 대절한 말이 왜냐하면이라는 뜻입니다. 예? 영어의 for 또는 because라고 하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즐겁게 부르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3절부터 보세요. 왜 우리가 하나님을 즐겁게 불러야 되느냐? 3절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이다? 그냥 하나님이 아니고 무슨 하나님이다? 크신 하나님이다. 예. 크신 하나님이고요. 그리고 많은 신들을 위해, 여기 모든 신입니다. 모든 진짜 말 그대로 엘로힘입니다. 복수형이죠. 모든 신들 위해 small god입니다. 예. 모든 신들 위에 크신 왕이다. 누가 여러분과 제가 믿는 하나님이. 그래서 찬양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즐겁게 부르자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죠? 여러분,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예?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모세와 다윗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것을 믿으시죠? 그래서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신 위에 크신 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그 다음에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4절, 5절이 뭐예요? 4절, 5절이 무슨 얘기입니까? 4절, 5절이? 예? 이게 뭡니까? 4절, 5절이. 온 우주, 천지, 만물이 누구의 거다? 하나님의 거다. 바다도 하나님의 것이고 그가 만드신 거고, 육지도 하나님이 손이 지으셨고, 땅의 깊은 곳이 그 위에 있고, 산들의 높은 것도 하나님의 것이고. 예.
그죠? 4절 5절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하나님 찬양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찬양. 하나님의 것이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뭐가 되는 권세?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권세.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것 이꼴 누구 거? 우리 거, 우리 거. 예, 우리 거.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있잖아요. 뭐 조금 세상에서 그거 다 우리 거 아니거든, 사실. 그거 놓고 가는 것도 다 우리 거 아니잖아. 그거 다 놓고 가는 거잖아. 그죠? 예. 그런 거 가지고 여러분 마음 졸이고 그러지 마셔요. 예. 그런 것 때문에 막 괴로워하고 그러지 마셔요. 예. 예. 지난 며칠 전에 한국의 그 캐톨릭의 그분을 가리켜서 한국 캐톨릭의 어머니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아버지를 김수환 추기경으로 얘기한다면 어머니를 정진석 추기경이랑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예. 그분이 지난 며칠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천주교에서는 캐톨릭 신자들이나 신부들이 죽을 때 선종한다고 얘기하죠. 우리 개신교에서는 소천한다고 합니다. 불을 쏘자에 하늘 천자, 하늘에서 부른다, 소천한다고 얘기하죠. 천주교에서는 착할 선자에 마칠 종자, 착한 삶이었다, 착한 마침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거긴 선종한다고 표현을 합니다. 선종하셨어요. 31년생이시니까 90세에, 만 90세에 선종을 하셨더라고요. 마지막에 참 멋있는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행복하게 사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 참 멋있잖아요, 여러분. 행복하게 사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저는 그 말에 동의합니다. 그 말에 동의합니다. 물론 그 말이 성경에는 없지만 행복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정진석 추기경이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이분이 원래 그 서울공대 화공과 들어가셔서 공부하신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천주교 사제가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분이 원래 외아들입니다. 외아들. 하나 자식이 없고 딱 하나예요, 하나. 근데 여러분, 사제는 외아들이 될 수 없습니다. 외아들 조건이면 사제가 될 수 없어요. 그게 그 당시의 법입니다. 근데 이분이 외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사제가 된 그 이유가 있습니다. 또 결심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1950년 9월 28일이 6.25가 50년 6월 25일에 나고 9월 28일이 서울 수복한 날입니다. 근데 그 바로 전전날이 26일 날이 추석이었답니다. 1950년 9월 26일 날이 추석이었는데 그 추석 바로 전날 미아리에서 자기 이제 사촌하고도 같이 이렇게 있었나 봐요. 사촌 동생하고.
그런데 국군이 쏜, 국군이 이제 9.28 수복했잖아요, 서울을. 쳐들어오면서 남쪽에서 북쪽으로 이제 서울 다 탈환 당했다가 6.25 때 다 뺏겼잖아요. 그랬다 다시 올라오면서 인천 상륙작전 막 펼치고 이러면서 위에서 올라오면서 서울을 향해서 이제 대포도 막 쏘고 그랬나 봐요. 포를 쐈나 봐요. 근데 바로 9월 25일 날, 추석 바로 전날 25일 날 저녁 때 자기 동생하고 같이, 사촌 동생하고 같이 있었는데 대포가 떨어지면서 자기 동생이 바로 옆에서 죽어가는, 사촌 동생이 죽어가는 현장에서 딱 목격을 한 거예요. 배가 터졌답니다. 대포가 터지면서 배가 터져가지고 현장에서 즉사를 한 거예요. 그걸 보고서 이분이 깨달았답니다. 4대째 독실한 캐톨릭 집안 분이었다는데, 아, 이걸 깨달았답니다. 생명이라고 하는 게 내게 아니다. 생명이라고 하는 게 내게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구나. 그래서 자기의 남은 생애를, 그래서 서울공대 다니던 거 다 포기하고 캐톨릭 신학교의 문을 두드리고, 그리고 그 당시에 주교가 노기남이라고 하는 주교였는데 찾아가서 자기 사제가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아주 간절하게 애청하고, 어머니가 찾아가서 애청하고, 그래서 그 당시에 법을 뛰어넘는 사제 외아들은 사제가 되지 못하는데 그래서 사제가 이 길로 갔다고 하는 그런 내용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요. 여러분, 생명도 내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 바다도 하나님 것이고 육지도 하나님 것이고 그 육지에 있는 우리 모두도요, 누구의 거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생명이 있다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제 읽었잖아. 누가 붙들고 있는 거다? 하나님이 여러분 붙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호흡을 지금 붙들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내가 호흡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니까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면 다 살아야지. 내가 억지로 호흡한다 그러면 우리 최재형 권사님 자가호흡하는 거 산소호흡기 여기다 끼면 안 되지. 안에다가 그 고통스럽다는데 내가 혼자 할 수 있다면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권사님이 스스로 해야 되는 거잖아. 예, 그렇잖아요, 여러분? 내게 아니에요, 여러분. 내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자기는 그 정진석 고 추기경은 죽음을 통해서 내 이 생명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자기 몸을 통해서 체험했다고 하는 그걸 보면서 여러분 오늘 이렇게 생명을 하나님께서 우리 붙들어 주셨잖아요. 그죠? 호흡하시잖아요. 그죠? 여러분 하나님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뭐 하셔? 함께 계셔요. 근데 이게 뭐 그분들만의 고백이 아니잖아. 어제 우리 다 읽었잖아. 앉고 눕고 자고 깨어난 거 이거 다 누가 붙들고 계시다? 다윗의 고백 아니었습니까? 누가 붙들고 계시다? 하나님이 붙들고 계신 거다. 여러분 많이 위로가 되죠? 힘이 되죠, 여러분? 네, 그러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이 여러분 붙들고 계신 거니까 세상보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거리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여러분하고 지금 함께 계시는 거니까 여러분 세상에 뭐 육신의 정욕 가지고 뭐 안목의 정욕 같은 그 조그만 문제 가지고 막 가슴앓이하고 막 이러지 마요. 제발. 다 그냥 주님께 맡겨. 맡겨. 그냥 다 맡겨. 생명 붙들고 계신데 뭐 걱정할 게 뭐 있어. 그렇잖아요? 다 맡기고요. 오늘 그냥 즐겁게 노래 불러. 여기 나오잖아. 즐겁게 감사함으로 찬양하래잖아. 즐겁게 살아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뜻이라니까 항상 기뻐하라. 예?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래잖아. 감사해라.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래잖아. 오늘도 나오잖아. 여기 감사함으로 즐겁게 부르라잖아. 즐겁게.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즐겁게 불러요. 즐겁게 감사함으로 찬양하면서 오늘 하루 살아요. 아셨죠? 그 다음에 여러분 오늘 두 번째 또 나오잖아. 이건 또 막 더 세 분위기가. <laughs> 점강법이라고 그러나요? 우리 국어에서 점점 더 표현이 더 세. 자, 보세요. 6절을 보면, 자, 이번에는 아까는 좀 전에 금방 막 즐겁게 부르자고 해놓고 6절에는 뭐라고 나와요? 우리 몸을 굽혀서 경배하면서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자고요? 무릎을 꿇자. 무릎을 꿇자. 예. 여러분 성경 읽을 때 들으라, 보라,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오라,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 그냥 지나치지 마시라고요. 예. 그런 본문들은 뭔가 거기에 담겨 있는 의미가 더 강렬합니다. 여기도 나오잖아. 오라, 오라 이렇게 해놓잖아요. 이거 여러분 좀 보라, 와서 좀 들어라, 예, 이런 말이에요 이게. 근데 여러분 6절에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자. 경배하자. 굽혀 경배하자. 여러분 여기 무릎을 꿇는다고 하는 말이 바라크라고 하는 여러분 좋아하는 축복이라는 말이 여기서 왔어요. 똑같은 말이에요, 이 말이. 예? 이 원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 바라크라고 하는 영어의 blessing이라고 하는 말이 원래 의미가 무릎을 꿇는다는 뜻입니다. 이 말이 바로 거기 무릎을 꿇는다. 이 말이 바라크예요.
여러분, 오늘 새벽에 지금 누구를 향해서 무릎 꿇고 있습니까? 예? 하나님을 향해서 지금 우리가 무릎 꿇는 거잖아. 그죠? 하나님을 향해서 지금 찬양하면서 굽혀 경배하면서 무릎을 꿇는 거잖아. 이게 복이에요, 이게. 이게 축복입니다. 여기서 복이 시작되는 거야. 이게 복이에요. 아, 이런 복을 좀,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좀 다 누려야 되는데 지금 제가 보니까 아직 반도 안 되는 것 같아. 새벽기도 참여하는 분이 한 50, 60명밖에 안 되는 것 같아. 예? 다 해야 되는데, 다 100명 넘게 다 한 130명, 140명이 다 새벽기도 이게 다 참여해야 되는데 언제 그날이 올래나. 이게 복인데 이게. 예? 예. 여러분 혹시나 혼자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배우자들 다 깨우시라고, 좀 깨워가지고 아, 이걸 좀 하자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자니까 이 축복이 여기서 시작된다는데 그 이유가 뭐냐? 또 나오죠. 왜냐하면입니다. 왜냐하면 7절에 왜냐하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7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또 나오죠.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라고요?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 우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 my Lord입니다. My God입니다. 나의 하나님이고, 그래서 우리 무릎 꿇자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우리는 또 그의 뭐라고요? 기르시는 뭐라고요? 백성이라는 거야. 백성이라는 거야. 네. 여기 하나님이 기르시는 백성이래요, 우리가. 그리고 하나님의 손에 뭐라고요? 양이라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뭐가 되는 거예요? 목자가 되는 거지. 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예, 내게 부족함이 없다. 누구의 고백입니까? 다윗의 고백 아닙니까? 아, 너무 멋있잖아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니까 나 이제 이 땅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거리, 아유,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나 충분히 가졌는데 뭐. 왜냐면 아니 내 인생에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목자인데 뭘 그런 거 가지고 뭐 내가 뭐 가슴 아파할 이유도 없고, 아니 그리고 그분이 나를 기르시는 양인데, 그분은 목자고 나는 양인데. 예? 교회 나온 지 오래되신 분들 있죠? 예배당에 나온 지 오래된 분들도 있죠? 뭐 1년 가까이 안 나오신 분들 있죠? 우리 예배당 오시면 오른편에 여러분 앉을 때 오른편에 무슨 스테인드 글라스가 돼 있는지 여러분 아세요? 예? 목자 되시는 주님이 양을 가슴에 안고 주변에 양들이 있는 그런 스테인드 글라스가 있습니다. 기억나세요? 오래되신 분들 기억도 안 날 거예요, 아마. 바로 그 장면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무릎 꿇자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 오늘 이 시편 기자가 7절 마지막 절에서 어떻게 끝내요? 만약에 다윗이 했다면 어떻게 끝냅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너희들 오늘 뭐 하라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뭐 하라고요? 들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새벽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나 목사 음성 듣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사람의 음성 듣는 겁니까, 여러분? 이 시간에 지금 누구의 음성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 듣는 거예요. 여러분 왜 기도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음성 듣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내 뜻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이게 기도의 가장 우선순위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시간, 목사님 하나님 음성 어떻게 들어요? 늘 말씀드렸잖아. 예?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신다잖아요. 그리고 뭐 하게 해준다? 생각나게 해주신다잖아요. 들으세요, 들으세요. 예? 예. 솔로몬이 들었고, 예? 사무엘 선지자가 들었던, 모세가 들었던, 예? 다윗이 들었던 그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 이 아침에, 이 새벽에 들어요. 예? 여러분 오늘도 누구 만나실 거죠? 오늘도 여러분 일터 나가실 거죠? 예. 하나님 앞에 물어보시라고. 하나님, 저 오늘 누구누구 만날 건데요. 내가 누구 이런 일을 할 건데요. 오늘 직장에 나가서 이런 일들을 제가 처리할 건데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물어보세요. 이야기하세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지혜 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누구이기 때문에 우린 양이거든. 예, 양이잖아. 목자이신 주님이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여러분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일할 때 즐겁게 일해요. 이런 믿음 가지고 하세요. 얼마나 멋있는 얘기예요. 이 말씀 너무 멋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표현들이 너무 귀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 말씀들. 자, 우리 기도해요.